절로 가야 되네. 현위치 천왕역 삼 번 출구로 나갑니다. 삼 번 출구로 나갑니다. 지에스 이십오 씨가 바로 코앞에 있네. 와, 여기도 상당히 깊네. 어, 지하 한 삼 층은 되겠는데. 여기는 지하철 칠 호선 천왕역 삼 번 출구입니다. 오늘은 이곳에서부터 항동 철길을 따라 푸른 수목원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서울 구로구 항동을 통과하는 옛 화물선 철길 일분대 항동 철길이라고 불러요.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항동 철길이 보입니다. 저 멀리 골프장도 보이고. 여기서 수목원 입구까지는 한 약 한 일 킬로미터쯤 됩니다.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예요. 좀 지나면 사거리가 나오는데 거기가 서해안로입니다. 서해안로가 백 번 도로인가 보네. 서해안로. 어. 야, 여기 이런 건물이 세워져 있어. 멀리 다이소도 있고 주상복합 아파트인데 상가들은 텅텅 비었네. 다이소만 대형 들어와 있고. 이 동네 큰 슈퍼입니다. 이. 추석이 얼마 안 돼서 다양한 선물 세트를 전시해놨네. 일로 건너도 되고 저희가 서해안로니까 저쪽에서 건너겠습니다. 일로 건너자. 파란불일 때. 여기 팻말을 보면 갈색으로 푸른수목원 표시가 보여요. 일로 가라는 소리죠. 여기가 서, 서해안로네. 도로야. 파란불일 때 빨리 가자.
뭐 트럭이 뭐 데모한다. 뭐야, 작업 중 차량 출발 금지. 뭐 고기 왕도매집 요 사이로 들어가면 이제 항동철길 스타트하는 데가 나. 여기가 이렇게 저 철길 스타트 지점 같아요. 이 철길이 쫙 보이죠. 좌측으로는 연립주택들이고 우측에는 아파트 단지 한 육백육 대 되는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서울 구로구 항동을 통과하는 옛 화물선 철길 오류선의 일부라고 합니다. 이거를 항동철길이라고 불러요. 천구백오십구 년에 조성돼서 오류동에서 부천 옥길동까지 연결되었던 단선 철도인데, 비료나 원료 생산, 운송 등을 위해서 쓰였던 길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이쪽으로 쭉 한 뭐 한 일 킬로미터는 안 되고 이제 한 육칠백 미터 가면은 어, 푸른수목원이라고 서울에서 그렇게 극히 드문 휴식 공간 되겠습니다. 왼쪽으로는 연립주택들이 다 있죠. 연립도 아니고 뭐 오 층이면 아파트인데 뭐 오 층급입니다. 일 층은 이렇게 주차장이고 요건 수목원 빌이네. 왼쪽으로는 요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단지 이름이 뭐더라? 금강 수목원 아파트라고 하나? 금강 수목원 아파트라고 그래요. 육백이십 세대. 이쪽은 서해안도입니다. 이쪽 길은. 여기는 침목도 없어. 좀 침목이 있고 요 옆에 또 새길도 있어요. 여기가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래서 사람들은 간간히 옵니다. 주차장도 뭐 조그만 주차장이 하나 있어요. 걸어갈 만합니다. 서울 칠 호선 천왕역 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이런데도 잘 갖고 나서 서울 사람들 휴식 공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요거는 타지마 배달차도 보이네.
철길이라 빨리 걷기는 어렵고 침목 밟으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서해안로로 빠지는 계단도 해놨어요. 이게 뭐야, 삼성 원빌 이 차 아파트, 이 차 빌라네. 이번에는 철길에서 이 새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맥문동도 있고, 맥문동으로 쭉 양 가로로 해놨네. 여기 아파트 베란다 난간에도 여기도 비둘기가 그렇게 자주 오는 모양이에요. 다 그물망 같은 거 다 쳐놨네. 뭐 집집마다 다 쳐놨어. 베란다 실외기. 무슨 카페도 있고 그러네. 에이? 얘가 끊어져서 다시 철길로 들어가네. 여긴 막힌 길이고, 여기도 사람 사는 동네라서 이 외진데도 지에스 이십오 씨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보행자 산책로인데 사진 찍는 명소로 많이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주변에 자연 풍광도 있고 조용하고 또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는 평도 많습니다. 얘도 이런데 무단 투기하는 사람이 많나 봐요. 무단 투기 단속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게.
쓰레기 무단투기 단속 촬영 중입니다.
예, 여기 진짜 근처에 오니까 쓰레기 투기하는 줄 알고. 예, 요 앞이 이제, 어, 갈린 골목길인데 좌측으로 가면 천왕산 올라가는데, 산은 뭐 조금에 뭐 백, 백, 백여 미터 될 겁니다. 여기가 천왕산 올라가는 길이고, 이쪽이 좌측이 올라가게끔 여기 돼 있죠. 여기로 올라가면 천왕산입니다. 구로, 구로구가 전체가 다 잘 보여요. 그리고 우측은 여긴 또 조그만 아파트예요. 이건 아까 금강 그 아파트는 아니고 다른 아파트인데, 아, 금강 수목원 아파트 후문이라고 돼 있네. 조금 가면 마을버스 타는 곳이라고 돼 있고, 이렇게 생겼네. 삼, 뭐, 삼 번 출구에서 한 뭐 천천히 걸어가면 한 십오 분쯤 걸리겠네. 저 철문은 뭐지? 왜 철문을 만들어 놨지?
아, 여기네. 갈림길이 여기네. 아까 거기가 아니고 여기가 이게 좌측이 천왕산 올라가는데 보면 이정표에 오, 푸른수목원이 팔백 미터나 되네. 왼쪽이 천왕산 올라간대요. 여기가 후문격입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이거 여기는 잘 모르겠네. 그냥 구례 올레길이라고 돼 있네. 구로 올레길, 구례가 구로 올레. 뱀 조심하래요. 여기가 푸른수목원 후문격입니다. 여기 단속하는 차량 같은데 관리하는 차량 같아. 길이 평탄해서 산책하기가 좋습니다. 근데 한여름에는 모자, 물 같은 거 챙겨 갖고 오셔야 되고, 도심에 이런 데가 있습니다. 꽃들도 다양하게 있는데 이름 모를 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요 왼쪽이 바로 철길이에요. 쭉 따라서 철길이고, 우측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휴, 무궁화 꽃이, 이거 무궁화 단지네요. 완전히. 무궁화 지금 이제 질 때가 됐는데, 오늘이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무슨 온실 같은 게 있어요. 근데 못 들어가게 해놨네. 수목원 관리하는 차가 뭐 여러 대가 있네. 여기 개울가 돌다리인지 뭔지도 있고. 지금 아홉 시 반쯤 됐을 텐데, 많이 넘었을 텐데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오늘. 여기가 오늘 무슨 공사를 하네. 구로구청 공원 녹지과가 관리하고.
공사 시즌이네. 여기에서 왼쪽에 뭐 데크 같은 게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이게 항동 저수지라고 있는데 여기가 저수지길인지 그건 좀 모르겠네. 어? 물이 있긴 한데 가운데쯤에 저수지가 있거든요. 항동 누워있는 사람도 있고. 여기 인근에 아파트도 있는데 여기가 저수지 view니까 공원 view, view고 값이 꽤 나갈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서울입니다. 서울의 외곽 변들이죠. 저수지 때문에 있는 건 아닌데 여기 습지가 있는 모양이네. 정자도 있고 그네도 있고. 아, 여기가 저수지네. 모란 자개원. 봄이 아니라서 이제 꽃들은 다 져갖고 별로 안 보이네. 어이? 허수아비도 있어. 이게 뭔가 했더니 이건 논이야? 논이 모양이네. 여기다 별을 심어놓은 모양이네. 어? 근데 맨 잡초투성이야. 잡초투성이야. 저 아파트가 얼마 전에 도색을 했어요. 꽤 된 아파트인데 그래도 꽤 됐으니까 도색도 했겠죠. 여기가 항동 저수지입니다. 저수지 가장자리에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 놨어요. 연꽃도 많이 폈네. 수영은 하지 말라 그러고. 어우, 연꽃이 괜찮네요. 좌우로 연꽃이 있어요. 데크를 만들어 놓고. 야, 여기 연꽃은 어마어마하게 크네. 이름이 뭐야? 빅토리아 아마조니카라는 연꽃인데, 야, 연꽃인데 이런 거 처음 봤는데? 이렇게 커? 오, 꽃도 폈어. 저 멀리 있는 연꽃은 봤는데 이 앞에 거는 잘 못 보던 건데. 어, 여기 뭔가 다르네.
이쪽에도 쫙 늘어진 이파리에 어, 연꽃이 빨간색으로 피어있네요. 여기. 여기 새들이 이렇게 있어요. 꽤 있더라고요. 왜가리, 쇠물닭, 덤불 해오라기, 개, 개개비, 개개비라는 새도 있나 보네. 외관상 보이진 않는데 저쪽이 정문 쪽입니다. 야, 여기도 엄청나게 큰 연꽃, 이, 이, 어, 저기 새도 있다, 있기는. 이파리 위에 딱 올라가 있네. 저쪽에 보면 원앙도 있고 청둥오리도 있고 흰뺨 검둥오리도 있고 그래. 보이진 않아요. 이게 저수지 전경입니다. 저 멀리 유한대학교도 보입니다. 옛날 유한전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항동 앞, 항동 아파트겠죠. 여기 물고기도 큰 게 있어요. 잉어야, 잉어. 잉어도 많아. 한두 마리가 아닌데. 어휴, 엄청 많은데. 저 뭔지 오리 같은 오리류가 왔다 갔다 하네. 라디오 사람들도 뭐 몇 명 있네. 교회가 눈에 띈다. 저쪽에 유한대학교 옆으로. 여기가 정문이에요. 여기가 나가는 문 같은데 넓게 이렇게 잔디밭을 조성해 놓고 저 멀리 큰 버드나무가 아주 인상적이네. 그리고 저 건너에는 뭐 장미 수목원도 있는데 지금 장미가 사계 장미가 폈겠지만 이쪽에만 데크를 조성해 놨네. 마차로 된 휴게시설을 이렇게 마차 모양으로 벤치를 만들어 놨네.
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푸른 수목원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도 자라나는 식물, 식물들을 전시해놨어. 어, 카페도 있어, 카페. 연중무휴네. 연중무휴가 푸른수목원 아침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한다. 저쪽은 화장실. 일로 오니까 주차장도 조금 있네요. 주차장도. 여기로 가면 또 철길입니다. 이제 또 이.